자, 오늘은요, 공손함이라는 하나님의 성품 시리즈 중에 세 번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아직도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헷갈리는 친구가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지금 정답이 나왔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창조주야, 창조주. 그 안에는 사람도 들어갑니다. 근데 사람에게는 또 생기를 주셔서 영혼을 주신 분이야. 그러니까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살고 부대끼고 하진 않지만 이 모든 것을 운영하시는 분이야. 하나님. 하나님. 자, 그럼 예수님은 누구실까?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분이에요. 무엇으로 이루었을까요? 하나님의 아들로 행동으로 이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몸을 가지고 세상에 오셨고 먹고 마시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말씀을 전하시고 예배를 진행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신 게 바로 예수님이야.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심을 아셨기 때문에, 주하나, 인간을 사랑하셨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죄의 문제를 직접 몸을 가지고 사람으로 해결하셨어. 그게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그리고 모든 일을 다 끝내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예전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사역을 하실 때는 예수님이 병도 고쳐주고 예배도 함께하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어린아이들과 함께 지내셨지만 이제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해 라고 하는 예수 이름을 주시고 하나님께로 가셨어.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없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땡! 스스로는 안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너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처럼 너의 기도도 들어주고 너희의 병도 고쳐주고 그것을 도와줄, 바로 너희들을 지켜줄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배 가운데 누가 함께 하실까요? 예수 이름으로 하면 누가 함께 해주실까요? 아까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성령님. 왜요? 성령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있으면서 예수의 이름이 있는 곳에 일을 도와주신다고 했거든. 예수의 이름을 기도할 때 성령님이 이루어주십니다. 왜요? 성령, 영이잖아. 너희들을 지키는 영이란 뜻이야. 예수님은 모든 것을 이루시고 그것을 지키시는 분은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너희와 항상 함께하는, 너희 곁에 항상 계시는 성령님이 너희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죄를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해 주셨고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것은 성령님이 보호하십니다. 이해하셨어요? 나의 영혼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 왜요? 내 영혼을 만드신 분 하나님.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일들 중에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자라고 해서 우리는 도우심, 친절함, 그리고 공손함을 배웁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어라.
이어서 예수님은 저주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누군가 뺨을 때리면 다른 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빼앗아가면 속옷까지도 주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악하게 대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잘해주는 일은 참 어려워요. 이 당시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내가 당한 대로 갚아주는 것이 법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와 반대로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다른 사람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사람에게 해주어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온갖 비난과 조롱을 당하셨어요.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공손함의 끝을 보여주셨어요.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에게 공손함을 보이는 삶을 살기 바라요.
아멘. 공손함이라고 하면 이런 공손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한번 말씀 볼까요? 누가복음 6장 27에서 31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아멘. 아니, 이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자, 여러분 유재석이라는 개그맨 아세요? 유재석. 나 유재석 좋아한다. 유퀴즈의 유재석 몰라요? 알죠? 봤잖아요. 유재석이 되게 오래된 개그맨인데 되게 인기가 많아. 왜 인기가 많은 줄 알아? 땡. 다른 개그맨들하고 조금 달라. 응? 유재석이라는 개그맨은 다른 사람을 되게 공손하게 대하는 걸로 유명해요. 꼬마가 나와도 어르신이 나와도 그 사람을 굉장히 칭찬하고 대접해줘서 사람들은 유재석이라는 개그맨을 굉장히 좋아하고 신뢰합니다. 근데 다른 개그맨들은 약간 웃기려고 그 사람을 좀 까기도 해. 약간 자기가 돋보이려고 다른 사람을 낮추기도 해. 그런데 유재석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방송가에서 굉장히 좋은 MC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도 이 공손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래. 잘해주래. 제자들에게 얘기했어요. 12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이렇게 얘기하셨냐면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자, 한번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대부분의 사람은 내가 내가 대접받고 싶은 것은 아주 큽니다. 칭찬받고 싶고 잘해줬으면 좋겠고 나를 막 리더로 세워줬으면 좋겠고, 하지만 내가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게 해주지 못해요. 특히나 예수님이 계시던 그 시대에는 율법이라는 법령 안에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령으로 사람을 다스렸어요. 만약에 어떤 아이가 물건을 훔쳐, 잘 들어, 잘 들어, 니네 CU에서 물건 슬쩍하는 친구 주변에 있으면 꼭 생각해봐. 옛날에 만약에 아무리 어린 아이라도 물건을 훔쳤어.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니까 이 손이 범죄하였느냐? 네 손을 잘라라. 손 잘라버려. 자, 사람을 다치게 했어. 그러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야. 쟤 잡아봐. 그래서 때린 만큼 곤장을 쳐가지고 못 살게. 그렇게 엄한 법 안에서 살았던 거야. 제자들도 그 법 안에 살다 보니, 율법 안에 살다 보니 어때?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해야 돼. 너희를 놀리는 친구도 사랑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야. 어떻게? 이에는 이거, 눈에는 눈으로 갚아주라고 했는데 어떻게 예수님 사랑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그것을 손수 이야기하십니다. 눌러주세요. 예수님은 이야기하세요. 내가 십자가에 달릴 때 사람들은 나를 놀리고 조롱하고 우습게 여기고 저주했지만 예수님은 똑같이 하지 않으셨어요. 부각시키기 멀리서 찍어서 그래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 마음속에는 미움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예수님 마음에는 너무 행복해서 그랬을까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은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손목에는 아주 큰 못이 박혀 있고 발목에도 대못이 박혔습니다. 너희들 철봉에 매달리는 것도 힘든데 온 몸을 십자가에 못으로 지탱한다고 하면은 살아날 사람이 없어요. 그 고통 가운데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우습고 비웃고 놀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에이, 개뻥이야. 아니야, 아니야. 저것 좀 봐. 저렇게 죽겠구나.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저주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것을 진리라고 합니다. 따라합니다. 진리. 진리. 너희들은 율법이 아닌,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 아니라 사랑이신 하나님의 뜻, 진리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내가 저 인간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너 뿌린 대로 내가 갚아주겠어. 너 나한테 그랬지? 너는 절대로 내가 용서 안 할 거야. 그 마음은 악한 것이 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악한 것은 율법으로 우리에게 들어와요. 야, 갚아줘. 야, 너 용서하지 마. 야, 쟤가 너한테 안 해. 야, 너도 해주지 마. 하지만 예수님은 진리로 사람을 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으니 나도 그를 사랑하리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으니 나도 용서하리라. 왜요? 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니까요. 그것을 바로 진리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눌러주세요. 예수님은 본인의 사랑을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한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는 율법적인 법에 맞지 않아도 그를 용서할 수 있어야 돼요. 내 생각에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는 과감히 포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감정이 되게 상할 때도 있어요. 사모님이 어느 날 법을 어긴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표정부터가 불평불만이 가득했어요. 아저씨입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사모님 얘기를 듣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선생님, 근데요, 저한테 잘못한 사람을 어떻게 용서해요? 쫓아가서 가만 안 두죠. 저는 여지껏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저는 받은 대로 갚아줄 거예요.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떨까요? 법을 어겨서 감옥에도 갔었습니다. 지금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속에 악한 것이 주는 분노와 좌절과 저주와 화가 가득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해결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무엇이 그 마음에 있는 분노와 화와 짜증과 슬픔을 사라지게 할까요? 바로 예수의 이름입니다. 그가 진리를 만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지 않으면 절대 내 성격을 바꿀 수 없어요. 절대 나의 복수를 사라지게 할 수 없어요. 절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런데 진리, 하나님의 뜻을 알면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혹시 내가 한 대 맞으면 꼭 한 대 때려줘야 되고, 저 사람이 나에게 실수하면 절대 용서하지 않고, 화가 나면 때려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 있나요? 사모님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모님이 얼마나 율법으로 사람을 그 잣대로 쟀는지 한 번 삐지면 2달 동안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보내줬다는 것을 깨달으니 예수의 이름이 나의 주인 되어 주니까요, 그것은 악한 행동이야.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잘해주지 못하는 거는 내가 살아서 그래. 내 마음만 중요해서 그래. 내 욕심만 있어서 그래. 하나님은 그렇게 살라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 뜻대로. 따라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따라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은 얘기하세요. 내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해. 내 성격, 내 감정, 내 욕심 이런 거 내려놓고 예수님 같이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성격을 진짜 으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생각 없이 살 수 없잖아요. 기분 나쁜데 어떡해요? 쟤 진짜 얌체 같은데. 아, 사실인데 어떡해요? 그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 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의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 예수의 이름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진리로 사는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의 이름을 알지니 예수의 이름이 너희를 그렇게 만들어 줄 거야. 이제 세상의 기준, 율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준인 진리로 사는 예수의 이름에 붙들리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붙들리는 친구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치유, 회복, 세워주심의 은혜가 이 시간 자신의 힘이 아닌 예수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기도하겠습니다.